안녕하세요. 퍼즐러갱입니다. 고갱을 닮고 싶은 퍼즐러갱입니다. 항상 이길 수 있는 게임, 친구를 놀릴 수 있는 퍼즐, 그리고 친구에게 장난칠 수 있는 놀이를 소개하는 첫 번째 어, 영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바로 이것입니다. 지폐를 가지고 하는 그런 게임인 것이죠. 천 원짜리, 만 원짜리, 오천 원짜리, 뭐 오만 원짜리 모두 다 가능합니다. 바로 호주머니에서 꺼내가지고 상대방 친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자, 내가 지금 이걸 이렇게 잡고 있고 떨어뜨릴 건데 지금 내 보는 것처럼 잡으면 이 돈을 그대로 줄게. 못, 바, 못 잡으면 나한테 달라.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점심 내기를 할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내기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지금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는 굉장히 쉬울 것처럼 보일 겁니다. 자, 떨어뜨리겠습니다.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잡았습니다. 그런데 좀 못 잡는 경우도 있고요. 이거를 제가 했을 때 저는 친구들에게 보여줬을 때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보기에는 굉장히 간단해 보이는데 어떻게 상대방 사람들은 이걸 못 잡을까 의아하게 생각할 겁니다. 바로 지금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물론 시청자 여러분이 스스로 하면 됩니다. 이 놀이의 핵심은 자기 스스로 했을 때는 바로 여기서도 잡을 수 있습니다. 놓자마자 잡, 잡을 수 있죠. 그러나 제가 상대방에게 보여줬을 때는 상대방들은 이걸 이렇게 잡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떨어뜨리자마자 바로 반응을 보일 수 없죠. 상대방 손가락이 들어왔다고 가정했을 때 임의의 시간에 삼십까지 센다고 삼십 초 안에 떨어뜨린다고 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면 저는 잡지만 상대방들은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잡지를 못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바로 사람의 반응 속도에 있습니다. 일종의 이것입니다. 차를 운전하고 가다 갑자기 횡단보도도 아닌데 무단횡단하는 사람이 갑자기 튀어나왔다. 그러면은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밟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급브레이크를 걸기까지의 이 시간, 인지시간, 무단횡단하는 사람을 바라보는 시간, 그리고 인지를 하고 발에다가 브레이크를 밟아라라는 신호를 보내고 실제로 발은 브레이크를 밟고 이 사이가 영 점 몇 초 정도의 걸, 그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즉 어느 정도의 프로세스에 있어서 인지 반응 속도가 있는 거죠. 그런데 굉장히 운동신경이 반응 감각이 뛰어난, 반응 속도가 뛰어난 사람들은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이 정도로 잡지는 못합니다. 대부분 잡더라도 이 정도에서 잡게 되는 거죠. 그리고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은 다 떨어뜨리고요. 한번 본인이 해볼 때는 잡을 수 있지만 옆에 엄마, 아빠, 딸, 아들한테, 친구들한테 보여주면 거의 대부분 못 잡을 겁니다. 참 신기한 현상입니다. 실제로 어, 미국 서부 개척 시대에 어떤 마을에서 이 놀이를 가지고, 이 게임을 가지고 예, 예를 들면 현금 박치기로 일 달러 내면 잡으면 일 달러 주고 못 잡으면 내가 가지는 그런 게임을 해서 좀 돈을 모았다는 그런 썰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도 있을 정도로 이 게임이 굉장히 오래된 어, 재미있는 그런 놀이이고요. 상대방과 친구와 했을 때 항상 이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다시 한번 이 과정에서 제가 상대방에게 이 게임에 응할 수 있도록 하는 요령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서 평소에 연습을 해야 됩니다. 바로 이렇게도 잡을 수 있지만 간신히 잡는다는 느낌, 간신히 잡는다는 느낌 한 이 정도 수준으로 잡는 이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잡으면 누구나 다 어, 이건 본인이 하면 잡을 수 있는 거구나, 내가 잡으면 못 잡겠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이 정도가 최적이겠죠. 간신히 잡는 척 하면서 이걸 한 두 번 정도 보여주고 세 번째는 못 잡는 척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거의 대부분 제가 잡는다고 하면 뭔가 또 약간 의심의 눈초리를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두 번 정도 성공하고 세 번 정도에서는 실패하는 이런 것을 보여주면 친구들은 분명히 내기에 응할 것입니다. 어, 이건 나도 할 수 있다. 뭐 쉬워 보이는데? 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이 정도 어, 연습을, 즉 이 정도에서 잡을 수 있는 정도의 연습 한 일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떨어뜨리는 연습도 좀 하고요. 그렇게 하면은 이 게임은 친구와 했을 때 거의 대부분 항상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걸 어, 현금 박치기라고 해가지고 뭐 천 원짜리든 오천 원짜리든 만 원짜리든 돈 놓고 돈 먹기 식으로 하면 도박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어, 친구들과 가볍게 즐겁게 어, 놀 수 있는 또는 뭐 내기할 수 있는 그런 정도로 그치면 좋겠습니다. 오늘 처음 소개해드린 항상 이길 수 있는 게임, 친구를 놀릴 수 있는 퍼즐, 친구에게 장난칠 수 있는 놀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청자 여러분에게 즐거웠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번 퍼즐로 넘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퍼즐 박물관 설립을 꿈으로 하고 있는 퍼즐러갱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다음번 즐거운 놀이, 게임, 퍼즐로 찾아뵐 때까지 Happy puzzling!